확정이 추적이 있나?
그 거리가 멀고 기술을 쫓아오면 거리가
아, 그러니까 추격 능력.
아,
뭐지? 또 까먹는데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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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no, no, no. 어, hell no. 아, 어디까지 가? 어디까지 가? <laughs> 없어졌어, 내 캐릭터.
그 장군이랑 벨타의 신청 보셨어요?
아니?
신청 있는데
신처형 글쎄요? 뭐가 신처형인지도 모르겠어 저는. 너 안 한지 좀 돼가지고.
장군
오케이. 어, 뭐야 벌써 스태미가 없어? 어우. 오, 나이스. 어.
하고
아, 뭐 오랜만에.
아,
어, 잠시만, 잠시만. 세팅 찍나? 오케이. 얘도 2타가 심리인 걸로 아는데 2타까지 어떻게 했더라 내가? 기억이 안 나네.
사제들이
오케이. 맞아보면서 알죠 뭐. 이거 있고 이거 뭐야? 아, 이거 있고. 오케이. 아, 이거 너무 느린데 이거? 오케이, 이건 심리용으로. 이거 있고. 뭐 안 막아져. 오! 나이스. 이게 맞나? <laughs> 모르겠다.
제가 안 써본 캐릭터는
<laughs> 나이스. <laughs> 여몽이 그려요. 아니 스태미너 패치하기 전까지 진짜 좋았는데 얘만한 게 없었는데 갑자기 스태미너 패치해버려가지고 뜻밖의 너프 먹었어. 오, 안 끊어버리기. 일로와. 일로와 빨리. 일로와. 야, 슈퍼머. 오우. 끊어버리기. 끊어버리기. 아, 끊어버리기. 아, 저거 패링했으면은 에이, 나도 스태미나 없어. 기모티. 아, 기모티. 응, 잠깐만요. 오, 어, 뭐야? 어, 그냥 생으로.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안타깝게도 스태미너 패치를 해버린 탓에 여몽이가 너프를 먹었다.
아, 망했어.
아, 관짝에 들어갔다. 빠빠바.